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된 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급매물이 거래에 대해서 하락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24년 상반기에 무주택 수요층들이 다시 시장에 나와서 추격 매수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집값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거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저는 예전부터 2024년 상반기 때까지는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져 나갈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특히 4분기에는 좀 변곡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있죠. 자, 저는 왜 2024년 상승 추세가 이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지 오늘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기 쉽게끔 그 원인에 대해서 몇 가지 풀어보고자 합니다. 자, 지금의 이 관망세가 나오고 있는 조정장은 당연한 수순이다라고 말씀해드렸죠. 자, 집값이 반등하고 상승하는 구간에 에너지가 엄청나게 방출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에너지를 축적하는 그 기간이 필요하고 그 기간은 관망세에 접어드는 기간이다라고 말씀해드렸습니다. 그리고 1차 저항선 구간인 전고점 대비 85에서 90% 수준까지 올라간다면 가격에 대한 저항선이 생겨서 매수인의 거래가 급감해지는 그런 시기를 맞이할 거다라고 계속 강조해드려 왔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그 시기가 지금의 조정 시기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1차 저항선 구간인 전고점 대비 90%까지 도달하면 또 수요 심리가 저하돼서 이탈을 하면서 또 가격이 하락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아니죠. 조정을 보고 있는 가운데 당연히 급매물들이 하나둘씩 거래가 되기 때문에 하락 통계로 집계가 되는 것뿐이지 이 모든 표본적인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된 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추세적 방향이 상승에 있고 이 상승에 있지만 지금 수요의 심리가 저하되었기 때문에 급매물이 거래에 대해서 하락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생기는 것뿐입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은 상승 추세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 심리가 저하된 수요의 심리가 다시 개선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집값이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데 그 1차 저항선을 돌파하는 구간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그 1차 저항선을 돌파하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지금 수요의 심리가 저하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금리 인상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대출금리가 급격하게 상승이 되었죠. 자, 10월 달에 미국의 10년물 장기 국채금리가 16년 만에 5%까지 상승을 했고 시장금리가 전반적으로 전부 다 상승이 되었기 때문에 급격하게 올라간 대출의 금리에 대한 이 심리의 저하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또 대출 한도가 축소되었죠. 특히나 특례 보금자리 주택 일반형 6억에서 9억 구간에 있는 특례 보금자리 대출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갈아타기가 중간에 딱 끊겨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갈아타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발생이 되었고 또 매수인과 매도인의 가격 간극이 점진적으로 커진 상황이죠. 자, 매도인 입장에서는 가격을 내리지 않고 있고 가격 호가를 계속 고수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 이유는 아직도 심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승의 심리가 있기 때문에 매도인들은 호가를 내리지 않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지금 이 모든 수요 심리 저하의 원인들이 180도 다르게 적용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심리는 다시 개선이 되고 회복이 되어 다시 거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첫 번째, 2024년 1월부터 정부정책 모기지 상품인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 대출이 실행이 됩니다. 자, 특례 보금자리 대출 9억 이하 대출이 중단이 되었는데 9억 이하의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 대출로 다시 대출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 DSR이 제외되고 DTI 60%가 적용이 되고 또 기존의 특례 보금자리 대출보다 금리가 훨씬 더 낮은 수준으로 1.6%에서 최대 3.3%까지 고정형 금리, 5년 고정금리로 받아볼 수 있는 저리금리가 나오게 된다. 자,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 대출이라고 한다면 수요가 딱 정해져 있어서 대출을 받는 수요가 예전보다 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 나오는 내 집 마련하는 수요층, 연령층을 보게 되면 30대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30대, 40대가 두 번째의 연령층을 보이고 있는데 따라서 30대에서 내 집 마련하는 수요층들의 가장 큰 이유는 결혼이겠죠, 결혼. 자, 그리고 지금 당장 신생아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대출 받은 시점에서부터 2년 이내에 임신 또는 출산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면 대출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신혼부부 같은 입장에서는 나이 상관없이 특례 보금자리 대출을 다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2023년도에 신생아 출산을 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요 정책 모기지 상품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끊겼던 이 6억에서 9억 구간에 담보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하는 수요층들이 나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갈아타기 수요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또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점진적으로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며칠 전 강의 영상에서도 다뤄드린 바 지금 FOMC 성명서와 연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 따라서 2024년 금리 인하를 시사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단행될 시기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시장금리는 미리 선행해서 반영되기 때문에 장기 국채금리가 급격하게 상승되었던 거에 이게 급격하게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아도 시장금리가 먼저 선행해서 하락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효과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금리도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총선 전에 이 부동산 공약 발표로 인해서 또 수요의 심리가 자극되는 시기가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대표적인 공약들은 광역교통망, GTX E, F 노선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GTX B와 C, D 노선에 대한 또 추가적인 교통망 발표들도 있을 겁니다. 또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여러 가지 정책 발표도 있을 겁니다. 뭐 일기 신도시 특별법, 노후계획 정비법이라고 하죠. 자, 그뿐만 아니라 정비사업, 재건축 재개발을 완화하는 여러 가지 방안 발표들이 있을 겁니다. 또 다주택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완화하는 이런 여러 가지 혜택들을 발표함에 따라 매도인은 매도 호가를 계속적으로 고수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의 심리가 계속적인 개선이 있고, 또 매수인 입장에서는 매도인들의 호가 고수와 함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총선 전에 여러 가지의 이런 부동산 정책 발표, 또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 대출, 또 서울 아파트의 주택 공급 부족 현상과 함께 전세 가격이 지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심리가 개선되고 회복될 수밖에 없고, 결국에 무주택 수요층들은 2024년 상반기에 또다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겁니다.
따라서 24년 상반기에 무주택 수요층들이 다시 시장에 나와서 추격 매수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의 장기국채 금리, 이게 가장 주요한데 지금 우리가 급격하게 심리를 저하했던 주택담보대출의 급격한 상승이 나왔던 그 주범이 여기였습니다. 10년물 미국의 장기국채 금리. 자, 이게 10월 달에 급격하게 상승을 했는데 4.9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은행채 5년물 금리도 상승되었고 또 여러 가지의 시장 금리가 상승되어 주담대 금리가 상승이 되었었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어떻게 되었죠? 급격하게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4월 18일 기준에서 3.95%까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따라서 급격하게 두 달 만에 1%포인트가 하락한 수치로 나왔다. 그래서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우리나라의 6대 은행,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3%대로 다시 재진입한 상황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장기국채 금리도 마찬가지 10월 달에 똑같이 4.38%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현재 3.32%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의 장기국채 금리도 마찬가지 1%포인트가 하락한 수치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대표적인 5년물 금융채 금리가 급격하게 하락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2023년 10월 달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미국의 10년물 채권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한 상황에서 4.8%까지 상승을 한 상황이었죠. 자, 그러다가 지금 현재 어떻게 됐죠? 똑같이 5년물 금융채 금리도 약 1%포인트가 하락한 수치이다. 자, 1년, 2023년 기준에서 본다면 가장 낮은 수치의 금리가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국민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어떻게 지금 책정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변동형 금리를 봤을 때 금융채 5년물로 선택을 했을 경우에 최저금리가 3.49%로 3% 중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혼합형 금리는 예컨대 5년 고정금리, 그 이후에 변동금리, 이런 고정과 변동이 합해진 걸 혼합형 금리라고 합니다. 최저금리가 3.39%까지 3% 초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동형 금리로 5년물로 책정되었을 경우에 최저금리가 3.82%로 3%대로 진입한 상황입니다. 자, 다만 신규 코픽스 금리 변동형 금리로 책정했을 경우에는 4%, 5%로 아직까지는 이게 낮춰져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이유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형 금리로 봤을 때는 4%가 최저금리로 책정되어 있고 변동형 금리는 5.2%죠. 그러니까 변동금리보다 지금 고정금리가 상당 부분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하나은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형 금리입니다. 5년물 금융채 금리로 책정되었을 경우 3.664%로 지금 3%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다만 변동형 6개월물 금융채로 봤을 때 5.1%로 아직 5%로 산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신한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봤을 땐 금융채 5년물로 보게 된다면 4.21%로 신한은행은 아직도 3%대 진입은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변동형 금리로 본다면 4.63%로 4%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보게 된다면 변동형 금리로 본다면 4.23%, 혼합형 금리로 본다면 3.52%로 3% 중반으로 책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K뱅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K뱅크 고정 혼합형 금리를 보게 된다면 3.71%로 3% 중반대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취급의 코픽스 6개월물로 본다면 6개월물이 지금 최초로 3% 후반대까지 나왔습니다. 3.97%. 그리고 3개월물 코픽스 금리로 본다면 3.71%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가장 저렴한 건 K뱅크가 가장 저렴해서 변동형 금리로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3% 후반대까지 금리가 책정되어 있고, 또 일반 은행으로 본다면 국민은행이 3% 초반대로 혼합형 금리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고정형은 이렇게 금리가 낮은데 아직 변동형 금리는 4%대 5%가 나오고 있는 상황일까요? 자, 변동금리의 가장 기준이 될 수 있는 이 코픽스 금리가 있는데 이 코픽스 금리가 아직도 4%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2월 15일 날 공시가 나왔는데 가장 높은 금리인 4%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2023년 1월 16일 그 이후에 가장 높은 수치가 나왔죠. 4%. 자, 근데 왜 금리가 하락했는데 이 코픽스 금리는 아직 내려가지 않은 상황일까요? 자, 지금 12월 15일 날 공시한 이 대상은 11월 달에 금리로 책정된 코픽스 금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12월부터 본격적으로 금리가 하락했기 때문에 1월 15일, 내년 1월 15일 날 공시가 되는 거는 12월 달에 금리로 책정된 코픽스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3%대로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따라서 지금 변동금리가 4% 중반 5%가 나오고 있는데 아마 내년으로 접어들게 된다라고 한다면 1%포인트가 하락된 3%대 진입이 가능해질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금리, 대출금리도 하락하고 또 1%대의 신생아 특례 대출을 또 받을 수 있는 상황도 나오게 되고, 또 총선 전에 여러 가지의 개발에 대한 이슈, 또 부동산 세제에 대한 이슈가 계속 부각이 되고, 또 주택 공급 부족 현상으로 인해 전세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된다고 한다면 심리가 쫓겨서 매수인들이 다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겁니다. 따라서 2024년 상반기 내에는 다시 우리 1차 저항선인 전고점 대비 90% 이게 돌파 매매가 나오는 순간 다시 집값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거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